혹시 방송하세요?
어떻게 하셨죠?
어디서 하세요? 한번 보러 가야겠다.
트위치 페노메논 검색하면 나옵니다. 오늘 시작한 지 십삼 일 됐어요. 와서 도와주세요.
아싸, 보러 가야지. 나 나오나 봐야겠다.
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와, 씨발, 안 된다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<laughs> 아유.
안 된다. 한조 안 된다.
내 한조를 내놔라.
목소리 뭔데?
한조 한 번만 하게 해줘라. 나 폭풍알 쓰고 싶다. 한조 하게 해줘라. 그걸 어떻게 알았지? 한 번만 줘라. 전판은 토르비욘했다. 한조 한 번만 주라.
갈등만 우리를 진화시킨다.
아, 나가버리네. 개 같은 놈.
반갑네!
적을 막을 빨리 시작하고 싶어요.
어, 친구야, 너 웃긴다.
위치 변환 완료.
어,
오늘도 평화로운 오버워치.
방송인 같은데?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저는 오늘도 춤을 춥니다.
내가 너에 대해 알았는데 넌
혹시 방송하세요?
어떻게 하셨죠?
어디서 하세요? 한번 보러 가야겠다.
트위치 페노메논 검색하면 나옵니다. 오늘 시작한 지 십삼 일 됐어요. 와서 도와주세요.
아싸, 보러 가야지. 나 나오나 봐야겠다.
용의 눈으로 봐라.
오, 사, 삼, 이, 일.
오늘은 평화로운 오버워치야.
공격이 시작됩니다.
이야!
A 거점을
아, 막아버렸어. 내 거 화살. 누구야, 씨. 메이가 내 거 갈라서 막, 와, 우리 겐지 개 잘하잖아.
여러분, 원래 보러 간다고 해놓고 안 보는 게 예의야.
저런 겐지한테. 어?
兵强，升起 来吧。
우리 힐러 없지?
간다! 돌진! 아!
누워있어.
쓸모가 있.
안녕하신가? 우리 인사나 나눌까?
거점을 지켜요.
한조 친구야, 지금 잘 되고 있어. 혹시 말린 거 아닐까?
날 막으려면 그 승자는 거점을 잃지 않는 법이다.
뭘, 뭐야, 뭐, 뭐가 말려? 한조 친구?
우리 한조 친구 약간 좀 말린 거 같은데?
하나 살짝 말린 거 같아. 이거 살짝 안 되면 오늘 하루 양보해줘도 돼. 야, 다른 캐릭터 양보해줘.
어, 이거 이어달리라고 생각해. 이어달리기. 우리가 바톤 터치 해줄게. 우리한테 넘겨, 친구야.
거점을 잃었습니다.
그런 재미없는 캐릭을 너 혼자 떠안을 생각은 없어.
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.
빨리 우리한테 넘겨, 친구야.
코, 코기님, 님, 그 혹시 백삼 킬로그램세요?
야! 겐지컷! 따! 아! 밑에 브리기트 있네!
혹시 저랑 구면이신가요? 초면인데 좀 약간 좀 예의가 없달까?
어.
어, 초, 초면인데
앞에 킹조!
초면인데 뭐지?
내가 앞에서 맞겠네! 비겁한 놈들! 야! 따! 따! 아!
누가 보면 이거 브이알 하는 줄 알겠네.
납작해졌.
단순하구나. 아, heal pack을 먹어볼까?
훨씬 낫군.
눈보라 뿌릴 준비됐어요.
내 뒤로 오게나! 저격수라니! 위도우 반피!
눈보라 뿌릴 준비됐어요.
여기 올라 안 올라가지냐?
내 돌진! 아!
왜 이렇게 올라가기 힘드냐?
아! 아! 아!
어, 뭐야? 아! 와, 상대 아주 개잘해. 뭐야, 뭐야?
아. 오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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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나지 않았어. 게임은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끝났네.
오케이, 끝났다. 오케이, 수고, 수고했어.
형들, 트위치 방송 중 놀러와. 페노메논 검색.